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가격 부담을 벗어 던진다. 지금 이 순간 힐링존의 추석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힐링존 리포터 미니미니 김미니입니다. 추석 선물로 뭐가 좋을지 고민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지금 바로 힐링존에 오시면은요, 추석 선물로 좋은 안마의자를 프로모션 할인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디코어 시러스는 세계 3대 고급 원목을 사용해 품격 있는 디자인을 자랑하는 제품인데요. 사이드에는 또 LED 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밤에 이 불만 켜놓고 마사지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시러스는 디자인뿐 아니라 마사지 기술도 탁월한데요. 마사지볼 자체가 회전하면서 근육 깊숙한 곳까지 풀어주기 때문에 시원한 지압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디코어 스트라터스는 시러스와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조금 더 좋은 제품인데요. 시러스와는 디자인과 종아리 마사지볼 유무의 차이가 있습니다. 스트라터스는 팔 유닛에도 회전 롤러가 있어서 더욱 섬세한 마사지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. 롤링 마사지와 에어셀의 주무름을 통해 팔 전체를 꾹꾹 지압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. 디코어 클라우드는 전체적인 쿠션감이 부드러워서 앉아있을 때 착석감이 뛰어난 제품인데요. 전신에 장착된 41개의 에어셀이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마사지를 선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또 발바닥 부위에는 마사지볼이 장착되어 있어 시원한 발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